네, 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 꿈꾸는 자본가 이권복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과거에 이제 월 삼백짜리 그 다가구 주택 투자를 해서 십만 조회수를 달성하신 일행일동님을 한 번 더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더 구체적이고 자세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아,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 해주실까요?
아, 오십 대에 자유인이 된 일행일독입니다. <laughs>
어, 제가 듣기로 이제 사십오 평 아파트에 살고 계시다가 지금 이십이 평 아파트에 사신다고 들었어요.
예.
제가 이제 은퇴학교 이제 컨텐츠를 하고 뭐 인터뷰를 하다 보면은 이게 참 downsizing 하는 게 굉장히 그 거부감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내가 사십 평대 살다가 이십 평대 가서 산다? 뭔가 자존심도 좀 상하는 것 같고 생활이 많이 불편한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주는데, 어떻게 그런 그 이사를 하시게 된, downsizing을 어떻게 하시게 되었는지, 하실 때 약간 거부감 이런 거 없으셨는지 네, 궁금합니다.
아, 자존심이 일단은 굉장히 많이 허락하지 않았죠. 왜 주변 사람들도 다 그냥 럭셔리하게 사니까 저만 확 처음에는 자존감에 대한 게 굉장히 많이 갈등이 됐는데 그거보다는 경제적인 게 전 더 많이 와닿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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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가 일을 풀로 뛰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일을 줄여야 되는 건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버려야 된다는 생각이 일단 압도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누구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기보단 그냥 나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정리가 되니까 나머지는 하나도 문제가 안 됐어요.
네. 음,
사십오 평을 살든 뭐 이십이 평을 살든 내가 중심이니까 주변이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디 산다고 뭐 몇 평 산다고 주눅이 안 들었어요.
네. 네. 음. 어, 그럼 사십오 평에 사실 때 관리비가 얼마 정도 나오셨어요?
한 사십칠만 원 정도?
그치, 이십이 평 사시면은, 네.
지금 아 저는 워낙 다른 집보다는 좀 많이 떼서 이십삼만 원 정도 나오긴 한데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저는 원래 연료비를 되게 많이 떼기 때문에 <laughs> 예, 보통은 훨씬 더 조금 나오실 건데 저는 한 사십이 평 사시는 분들도 이십삼만 원 정도 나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어, 네. 네.
근데 저는 많이 떼서 그래요.
음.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사십오 평 아파트를 이십, 이십, 이십이 평 바꾸면서 이제 그 차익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예.
이제 그 차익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신 거죠.
그쵸.
어, 그럼 이제 그 사십, 사십사, 사십오 평 아파트에서 이십이 평으로 가면서 이제 내가 좀 공간에 대한 그 축소가 되었지만 얻으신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온 건 뭐 경제적인 거죠. 이루 말할 수 없고.
음, 네.
근데 경제적인 게 되니까 사람이, 어, 제가 살이 그때 당시보다 오 킬로그램가 쪘습니다.
네. <laughs> 네.
일단은 시간이 다 내 거예요.
네. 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이 다 내 시간이라는 그런 풍족함.
음, 네.
아, 이, 여러분한테 죄송스럽지만 어쨌든 저는 코로나가 오든 뭐 경제 위기가 오든 아무 타격이 없어요.
네. 네. 네.
정말 그야말로 심신의 안정?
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여유 있게 뭐 산에 가고 싶으면 산에 가고, 밥 먹고 싶으면 밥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모든 그런 생활 자체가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를 얻었다는 게 저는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사십오 평에서 이십이 평 아파트를 줄이면서 뭔가 좀 생활 공간에 대한 좀 불편함이 생겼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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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굉장히 불편해요. 어, 어느 정도로 불편한 건가 여러분한테 얘기해드리면, 일단 처음에 이제 사 인 가족이었어요. 그래서 남편은 시댁으로 보냈고, 그리고 작은 딸은 원룸을 어, 제 원룸에다 방 하나를 줘서 내보내서 둘이 살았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방이 두 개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걔가 일 년을 나가서 살아보니까 그 유지비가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또 원룸 삼십오만 원에 뭐 반찬값에 막.
음, 네,
그래서 걔가 마침 이제 아픈 바람에 집으로 들어왔어요. 다시 나가겠다 해서 저는 걔를 안 내보내고, 그래서 셋이 방 두 개에 살고 있, 있어서 특단의 조치로 그 딸이 나간다고 해서 저는 그럼 엄마 방을 달래요.
음, 네, 네, 네,
안방을 당연히 또 걔한테 양보했죠. 왜냐면 거기에 걔가 하나 나감으로 해서 한 육십, 칠십은 나가는 것 같았어요.
어,
그 돈이 절약하기 위해서 저는 그래 좋아, 그럼 엄마가 거실로 나가겠다.
음, 네, 음, 어, 네, 네,
내 방을 거실이 방으로, 이제 우리 집의 거실은 없어진 거야.
네,
해서 저는 침대를 하나 더 주문해서 이십이 평에 침대가 세 개입니다.
오, 와,
그래서 제 방을 거실로.
네, 네,
근데 이제 방에서 전 유튜버기 때문에 뒤에 방 진짜 조그만한데도 뒤에 유튜버로 배경이 농 하얀색이라 찍는데 문제가 없었는데 거실은 엉망진창인 거예요.
네, 음,
정말 그 좁은 걸 어디에 하나 포커스 맞춰서 찍을 공간이 없는 게 제게 고민이었어요.
음, 그쵸.
그래서 과감하게 백만 원을 투자해서 커튼을 하나 맞췄습니다.
어, <laughs> 네, 네,
제 방으로 거실이 없애면서, 그 대신 저는 그 공간이 넓다고 해서 다 마음이 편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을 과감하게 줄이면서 얻을 수 있는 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음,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풍요로움 그 자체예요.
어, 음, 그러니까 공간을 좀 줄이시고 그 불편함을 감수하는 대신 뭔가 시간과 돈에 대한 여유와 자유를 이제 얻으신 거죠.
예.
그럼 현재 그 월세로 이제 얼마를 벌고 계시는지 혹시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월세는 삼백이십오만 원이 정확히 찍힙니다.
네.
통장에.
어, 처음 투자하실 때부터 그러셨던 거예요?
처음에는 삼백만 원이 들어왔는데요.
네.
이제 전세를 또 하나 완벽하게 육천을, 육천에서 이제 삼백만 원 남았어요.
음, 네네네.
일 년 만에 육천 대출을 다 갚고 삼백 남고, 그래서 이제 전세를 또 하나 뺐어요.
네. 어, 어, 어,
그래서 전세가 이제 거기서 이자가 십이만 오천 원이 제하고, 다시 그래서 이제 삼백이십오만 원이 순수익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네. 네. 그러면은 처음 투자하실 때보다 이제 월세 수익이 이십오만 원이 증가한 상태고, 그 다음에 내가 전세 그 보증금 돌려줬기 때문에 순자산이 이제 증가를 하신 거기 때문에요.
네네. 순자산이 그때 당시 살 때는 삼억 육천오백이 현찰 자산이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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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은 제가 계산해보니까 사억 삼천이 됐습니다.
네. 오, 하, 축하드립니다.
그 이제 그 원룸을 이제 아시는 분들 막 관심이 있으신 분 많은데, 이제 원룸을 어떻게 내가 운영을 해, 그 세입자 관리 어떻게 해, 이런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망설이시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왜냐면 뭐 세입자 손도 많이 가고 또 임차인 구하는 걱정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근데 일 년 동안 실제로 이제 운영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정말 행복함밖에 없어요. 미리 겁먹지 마세요.
아, 진짜요?
제발 해, 해봤냐고.
네. 네.
해보지도 않고 부딪혀보지도 않고 일하는 거보다는 정말, 그러니까 우리 딸들이 그래요.
네. 음, 네.
엄마 하는 일도 없잖아. <laughs> 아, 나 임대사업자 이러면 엄마 하는 일 아무것도 없는데 백수인데 일 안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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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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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래요. 그 정도로 할 일이 없어요. 진짜.
현재 그 투자하신 지역이 이제 지방이잖아요. 근데 그 이제 우리나라는 특히 이제 서울과 지방으로 이제 구분을 많이 하고 서울 아파트도 지방 아파트 나누잖아요. 근데 그 지방의 뭔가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뭐 다른 영상이나 이런 거 볼 때 뭐 지방은 안 된다, 지방은 뭐 투자해서 절대 안 된다, 이런 댓글 많잖아요. 혹시 진짜 실제로 뭐 지방에서 이제 다가구 원룸을 이제 운영하시면서 뭔가 이런 생각들이나 이런 의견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지방은 위험합니다.
네,
왜냐면 땅이 많기 때문에 공급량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네,
뭐 어디 하나 된다 그러면 우후죽순으로 싹 들어서거든요. 그래서 정말 공-, 경매가 나오는 것들도 많고요.
네, 네,
공실이라 진짜 팔 수가 없어서 묶여있는 것들도 많고요.
네,
그래서 저는 제 발로 직접 뛰었죠.
네, 네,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제가 발품 팔아서 부동산이나 뭐 지인들 말 안 듣고 제가 몸으로 느끼는 물건을 그 입지를 선정한다면 저는 후회하지 않는 그런 물건, 입지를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길 때까지 물건을 보면 행복은 그냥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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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근데 그냥 거저 누구한테 어디가 입지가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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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거 사면 돼요? 이렇게 물어서 하는 거는 분명히 실패가 있을 수 있는데 자기 느낌으로 경험으로 한 거는 실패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지방에 대해서 모든 지방 부동산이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기 어렵고, 그 안에서도 뭐 노른자위가 있고, 왜냐하면 뭐 지방에 뭐 상가 빈다고 해도 장사 잘 되면 잘, 잘, 잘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예.
그런 말씀 하시는 거죠.
예, 노른자위, 그 지역의 노른자위를 사면 땅값 많이 올라갔습니다.
네, 네, 네,
저 시세책 지금 여러분들은 뭐 뻥이야 거짓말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지금 시세책도 많이 보고 있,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매매는 안 했지만.
그러면은 혹시 그 물건을 투자하시게 될 때 어떤 것들을 보시고 이제 아, 여기는 정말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네,
건물이 그 주변에 나와 있는 게 없었어요.
음,
다른 주변에는 물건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제가 거기 살려고 하는 지역은 공실도 없었고 건물이 하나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후져서 오래된데도 공실이 없어서 방을 볼 수가 없었어요.
네, 음, 네, 음, 어,
나와 있는 것도 없었고 그래서 아, 여기는 사람들이 내놓질 않는구나.
네,
뭐가 경쟁력이 있는 자리구나.
네, 음,
그런 게 감이 오더라고요. 다른 데는 막 구억 팔천 이렇게 된 것도 제가 팔억까지 깎아주려고 했는데도 깎아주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때는 그게 위험한 건지 몰랐는데 지금 지나놓고 나니까 근데 지금 제가 산 위치는 오히려 지금 가격대를 다 그때 내놨던 가격보다 다 일, 이억씩 다 올려서 이억씩 올려서 지금 팔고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럼 그 실제로 그 물건을 고르실 때까지 많은 뭔가 고민도 하시고 많은 물건들을 보셨잖아요.
그쵸?
몇 개나 보셨어요, 물건을?
한 이삼백 개, 삼백 개 정도 봤나요?
이, 삼백 개?
어.
와, 그 이삼백 개를 봤으니까 이제 느낌이 오는 게, 오는 거죠.
예, 예, 예.
네. 그럼 이제 나도 이제 한번 뭔가 원룸이나 다가구로 은퇴 준비를 해봐야겠다. 하지만 아, 한 번도 안 해봐 두려운데? 라고 하는 이제 은퇴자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에게 뭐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네.
어, 우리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근무하시는 분도 많고, 또는 토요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을 하잖아요.
네. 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그 십 년, 이십 년 일하는 그 열정으로, 그 마음으로 다가구 알아보시면 저는 백 퍼센트, 더도 말고 일 년만 공부하셔도 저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래서 진짜 월세 수익이 나오는 수익형 원룸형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게임 끝입니다. <laughs> 게임 끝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일행일동님을 모시고 사십오 평 아파트를 이십이 평을 바꾼 후 내가 월 삼백이십오만 원을 벌게 된 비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네, 너와 나의 은퇴학교는 주식, 부동산, 경제, 은퇴 전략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은퇴학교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